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에 강한 수리 자료 해석 전문가 에듀윌의 박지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역시 또 괜찮은 문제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그 비율 많이 나오는 문제들 볼 때 식이 좀 이렇게 복잡하게 서로 이제 크로스되다 보니까 좀 이제 곤란함을 느끼죠. 시간도 좀 많이 잡아먹고요. 사실은 이런 문제들이 훨씬 더 좀 빨리 풀 만한 구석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율 문제를 풀 때에는 그만큼 그 비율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그 복잡한 비율을 만족하는 결과물은 상당히 적다? 딱 하나다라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고요. 정답은 하나니까. 그걸 만족하는 답은 적다. 그걸 만족하는 조건이라는 게 상당히 까다로울 테니까요. 지금 요 문제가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남학생 50명, 20명이 합격한 시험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실제 인원을 알려준 것은 요 멘트 말고 나머지는 다 비율이거든요. 지원자는 2대 1로, 그리고 불합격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율도 역시 15대 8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보기로 전체 지원자는 몇 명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그런 질문이 되죠. 원래 이제 어떻게 푸는지부터 먼저 간략하게 좀 생각을 해보면 원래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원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가 2대 1이라고 했으니 실제 값은 2x, 1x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불합격자의 남녀 수의 비율이 15대 8이라 했으니 실제 불합격자의 숫자는 15y, 8y가 되겠죠. 그래서 15y에다가 남학생 50명을 더하고 여학생 8y에다가 여학생 20명을 더하면 그것이 전체에서 2대 1에 해당하는 인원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2x랑 1x인 거죠. 왜냐하면 남학생과 여학생 지원자 전체는 2대 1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2x는 15y 더하기 50, 그 다음에 1x는 8y 더하기 20이라고 해놓고 두 식을 연립해서 구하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 싹싹 지우고요. 아주 심플하게 좀 가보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비율 문제가 나오면 이 비율을 만족하는 숫자를 보기에서 찾아요. 보기로부터 찾기라고 얘기하죠. 보기에서 먼저 찾아요. 자, 지금 무슨 얘기? 전체 지원자의 수를 물었고, 그럼 전체 지원자 수는 여기 써있네요. 조건에 2대 1이래요. 2대 1이라는 거는 몇의 배수를 찾아야 됩니까? 3의 배수를 찾아야 되죠. 여기 하나 있고요. 150명. 그리고 여기 300명, 여기 하나 있습니다. 둘 중 하나네요. 자, 저는 요걸로 해볼게요. 300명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해서 답이면 요놈이 답인 거고, 요거 해서 안 되면 저놈이 답인 거네요. 그죠? 저 요놈으로 할게요. 300명 가까우니까. 자, 그러면 남학생 여학생을 몇 대 몇으로 쪼갤 거다? 2대 1이니까 200명 100명으로 쪼갤게요.
근데 그 다음에 어쩌라고요? 남학생 50명과 여학생 20명을 제외하면 15대 8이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50명 제외하면 남학생 150명 되네요. 여기 20명 제외하면 여학생 80명 되네요. 15대 8 만족하는군요. 정답은 몇 번이다? 5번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되네요. 이런 느낌인 거죠. 비율을 만족하는 것은 그러니까 거꾸로 가기가 훨씬 더 수월해요. 왜냐하면 특히 비율이 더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훨씬 더 좋아요. 그냥 그걸 만족하는 조건이라는 게 상당히 희소해지니까. 그래서 사실은 남학생 여학생 수의 비율이 2대 1이 아니라 7대 3 뭐 이런 느낌 더 좋죠. 뭐 그런 느낌으로 더 더 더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훨씬 더 우리가 찾기 좋아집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킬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